나는 나만 생각하고 있었다. 꿈에 자꾸 누군가가 보이는 건 그 사람이 보고 싶어서라는데 어떤 사람은 잊을만 하면 꿈에 나타나 내 안에 잠들어 있던 그때를 떠올리게 하고 어떤 사람은 보고 싶어도 꿈속에서조차 만나지 못한다. 어쩌면 그 사람에 대한 미련을 놓으라고, 붙잡고 있는 그 기억들 놓아버리라고, 그래야 나도 살 수 있을 거라 말하는 것 같다. 내려놓아야 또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고 그렇게 오랫동안 멀리서 내게 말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래, 미안하다. 놓지 못하는 나 때문에 너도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니 미안해졌다. 아직도 난 나만 생각하고 있었다. 그리운 건 그대가 아니라, 그리운 건 떠나간 그대가 아니라 지나간 계절임을 이제는 알겠다. 그래서 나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대는 다시 돌아오지 않지만 계절은 다시 돌아오기 때문이다. 그렇게 반복되는 계절 속에 그대가 점점 흐려지고 있음을 이제는 안다. 사랑은 끝나지 않는다. 사랑이 끝났다고 실패라고 말할 수 있을까? 사랑의 실패는 없다. 이별을 통해 또 다른 사랑을 만난다. 실패란 관계가 끝났을 때 그 누구도 더는 사랑할 수 없고 그 사람에 대한 기억과 마음이 완전히 지워졌을 때를 말한다. 그런 일은 가능하지 않다. 그렇다 하더라도 잠시뿐이라고 믿는다. 사랑을 통해 무언가를 얻으려고 했다면 실패라고 부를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다 헤어졌다면 그건 이별이지 실패가 아니다. 사랑은 끝나지 않는다. 그 사람을 만날 수 없을 뿐이지 마음은 또 계속해서 이어진다.
사랑은 자주 오지 않는다. 망설이다가 놓쳐버린 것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잃어버린 것은 시간이었다. 시간을 잃어버렸다는 건 단순히 나이가 들었다는 게 아니다. 온전히 마음을 쏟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이다. 마음에 난 상처는 아물면서 단단해지지만 그만큼 더 쉽게 닳고 무뎌져 누군가를 사랑하는 일이 더 어려워지기만 한다. 그러니 사랑하는 사람이 나타나면 망설이지 말고 그 사람의 손을 잡아. 사랑은 생각처럼 자주 오지 않는다. 내 사람. 너무나 갖고 싶던 물건을 샀다. 소중히 여기다 보니 내가 이 물건을 쓰는 게 아니라 이 물건이 나를 부리고 있다는 생각마저 들었다. 행여나 흠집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다루고 아꼈다. 신경 쓸 일이 많아지자 물건을 가지고 다니는 게 불편해졌다. 필요해서 산 물건인데 집 어딘가에 놓아두고는 결국 찾지 않게 되었다. 자꾸 꺼내보고 만져야 손때가 묻는데 어디 부딪히기도 하고 떨어뜨리기도 해야 손에 익고 편해지는데 말이다. 사랑도 그렇다. 시간을 함께 나누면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주기도 하면서 서로에게 익숙해져야 내 사람이 되는 것이다. 상처 줄까봐, 나에게서 도망갈까봐 할 말도 못하고 눈치만 보는 관계는 오래가지 않는다. 결국 우리가 사랑하는 이유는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나도 사랑받고 싶어서라는 걸 기억해야 한다. 사랑하기에 앞서 가짜가 아닌 진짜를 만나. 사람도 사랑도. 이별하기 위해 사랑하는 사람은 없어. 그러니 사랑하기에 앞서 이별을 생각하지 마. 서로에게 익숙해지기까지. 사랑에도 연습이 필요하다고 그토록 많이 연습했다고 생각했는데 사랑 앞에만 서면 항상 서툴러지는 것 같아. 내 말에 그 사람이 답했다.
괜찮아. 나도 당신이 처음이듯 당신도 내가 처음이잖아. 사랑하고 노력하는 마음은 같지만 사람이 다르니까 그럴 수밖에. 우리는 사랑이라는 하나의 정답을 맞히려는 게 아니라 지금 마주하고 있는 사람을 알아가며 조금씩 맞춰가는 거야. 그러니 조급해하거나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아. 누구를 만나든 서로에게 익숙해지기까지 우리는 서툴 수밖에 없어. 더 애틋한 사랑은 만나면 손잡고 영화 보고 웃고 떠들며 밥 먹고 애정 표현하는 것. 이런 것만이 사랑이라 생각했어. 그런데 말이야, 이것만이 사랑은 아닌 것 같더라. 멀리 떨어져 있어도 자주 볼 수는 없어도 그 사람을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는 간절한 마음. 전화하면 그 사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고 그 사람을 볼 수 있다는 기대감에 하루하루가 기쁨으로 가득 찬 그런 행복을 느끼는 것이 애틋한 사랑이더라. 연극은 잠시뿐. 맨 얼굴을 보여줄 수 있고 맨 얼굴까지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야 한다. 언제까지나 가면을 쓰고 살 수는 없다. 화려한 가면일수록 기대를 심어 환상을 갖게 한다. 진한 향수 냄새보다 은은한 비누 냄새가 마음을 끄는 법이다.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싶다면 가면을 벗고 만날 수 있어야 한다. 용기 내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라. 연극은 잠시뿐이다. 무대 위의 화려한 모습을 보며 박수를 치는 사람보다 무대 뒤에서 당신을 꼭 안아주며 아름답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진짜다. 나부터 행복하기. 내 마음이 행복해야 그 마음 나눌 수 있다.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마음을 채워도 공허하기만 하다. 주는 사람의 얼굴은 항상 웃음이 가득하지만 받기만 하는 사람의 얼굴은 어둡게 그늘져 있다. 자기 자신을 가꾸고 사랑하면 마음이 풍족해져 그것을 나누지 않을 수 없고 그로 인해 행복하지 않을 수 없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싶다면, 무언가를 나누고 싶다면 건강한 내가 되도록 나를 먼저 사랑하고 아껴야 한다.
당연한 존재. 누군가에게 익숙해진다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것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지금 이 순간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를 알아가는 것이다. 내가 그에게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짐작되면서 더는 불안하지 않고 편안해진다. 그 편안함과 익숙함은 거저 얻어진 것이 아니다. 탱탱볼처럼 이랬다가 저랬다가 정신없이 사방으로 튀는 마음을 잡기 위해 치열하게 노력해서 얻어낸 것이다. 서로에게 당연한 존재가 된다는 것. 이런 익숙함과 편안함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아는 것. 그것이 사랑이다. 존재만으로 행복했던 그 사람이 나를 쳐다봐주고 내 이름을 불러주는 것만으로 주체할 수 없이 뛰는 가슴을 움켜쥐었다. 달아오르는 얼굴을 들키지 않으려고 애쓰던 시간이 있었다. 아마 그때가 이 사람을 내가 가장 사랑했던 순간이 아닐까 싶다. 그 사람의 존재만으로 행복했던 때. 사랑은 내게 무언가를 해주어서가 아니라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 충분한 것임을 알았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 한 세상을 살면서 오랫동안 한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건 참 멋진 일이다. 계절이 바뀌어 꽃이 피고 비가 쏟아지다가 하얗게 눈이 내리고 얼었던 강물이 따뜻한 햇살에 녹아도 서로의 곁에 머무르고 있다는 건 함께하기로 약속한 그 자리에 계속 서 있었음을 확인시켜주는 것이다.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는 없다. 그러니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감사하게 생각해야 한다. 그 사람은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힘겹게 당신을 지키고 있다. 현실의 사랑. 사랑이라는 게 늘 좋을 수만은 없는 거잖아. 늘 웃을 수 있고 행복하기만 하다면 참 좋겠지만 현실의 사랑은 그렇지가 않아.
생각보다 많이 아프고 생각보다 많이 힘들어. 많이 사랑하면 할수록 조그만 일에 더 많이 싸우고 많이 사랑하면 할수록 그 사람을 더 가지고 싶어지는 거야. 그건 질투도 집착도 아니야. 사랑에서 흘러나온 당연함이지. 다름을 인정하기. 다르다고 틀렸다 말하지 마라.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이다. 틀리다는 것은 잘못되었다는 의미지만 다르다는 것은 같지 않다는 뜻이다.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살아온 시간과 생각이 다른 것뿐이다. 우정이든 사랑이든 각자의 기준은 다를 수 있으니까. 그 과정에서 서로 부딪히고 조금씩 양보하며 우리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서로를 향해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 삶에 정답이 없는 것처럼 우리의 관계에도 정답은 없다. 집착 없이 내려놓기. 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게 집착하는 것만큼 바보 같은 일도 없다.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는 것은 나의 마음이지 그 사람의 마음은 아니기 때문이다. 자기 자신에게 상처를 입히며 더 깊이 빠지기 전에 마음에서 내려놓아라. 나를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 기다릴 줄도 알아야 한다. 저절로 되는 것은 없다. 시간이 가면 자연스레 사랑이 깊어지는 줄 알았다. 시간이 가면 자연스레 마음이 넓어지는 줄 알았다. 시간이 가면 자연스레 행복이 커지는 줄 알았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마음은 더 좁아지고 좁아진 마음에는 조급한 바람이 불었다. 조급한 바람은 더 거세져 마음을 자꾸 비틀어냈다. 그리고 그 작은 틈으로 회오리 치듯 많은 사람이 떠나갔다.
슬픔의 무게. 구름이 그 무게를 견딜 수 없을 때 비가 내리듯 슬픔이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없을 때 눈물이 흐른다고 한다. 그래서 흐르는 눈물을 억지로 참지 말고 충분히 울어버리는 것이 좋다. 눈에 보이는 눈물방울은 한없이 작아 보일지라도 그것에 실린 슬픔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기 때문이다. 흐르는 눈물을 멈추어 눈에 담아두지 마라. 참 바보 같은 일. 어쩌면 난 이미 끝이 난 이야기를 이어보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지도 모른다. 참 바보 같은 일이다. 현재에 집중하지 못하고 과거에 집착하며 사는 일. 참 못됐다. 알면서도 놓지 못하고 살았으니 이제 그만 놓아주고 온전히 지금에 집중하며 살아야겠다. 행복했던 순간은 그때의 시간에 놓아두어야 지금의 행복을 알 수 있다. 마음에 그리는 그림. 문득 누군가 보고 싶은 건 보이지 않는 그 사람의 흔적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이야. 지워버리고 싶은 기억은 미움이 되지만 마음에 그리는 그림은 그리움이라고 해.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건 행복한 일이다. 지금 그 사람과의 관계가 어떠하든 함께 마음을 주고받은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립다고 다 슬픈 건 아니다. 그리워할 대상이 없다는 것이 진짜 슬픈 일이다. 내게 남는 그런 순간. 사랑이 끝나고, 아니, 스쳐가버리고 결국 내게 남은 것은 그 사람과의 뜨거웠던 순간이 아니라 따뜻했던 순간이었다. 그 사람과 입을 맞춘 골목보다 손잡고 걸었던 거리가, 그 사람과 기념일에 먹은 근사한 요리보다 소소한 군것질 거리가, 그 사람과 봤던 값비싼 공연보다 나란히 앉아 사람 구경하던 벤치가, 뜨거운 입맞춤보다는 따스한 포옹이 내가 그 사람과 함께하였음을 추억하게 한다.
잘 살기를 바라. 삶이 너무 고달파서 크게 한번 웃어야 할 때도 있고 너무 행복해서 눈물 나는 날도 있을 거야. 그렇게 때로는 웃음으로 때로는 눈물로 따뜻하게 가슴 적시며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삶을 살아내기를. 행복하다고 마냥 좋은 날만 있지 않고 힘들다고 마냥 슬픈 날만 있지는 않으니까 너무 한쪽에 기대어 살지 않기를 바라. 잘 살기를 바라. 모두가 그렇게 살아간다. 만나는 사람은 줄어들고 그리운 사람은 많아진다. 모두가 그렇게 살아간다. 지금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시간도 마음 어딘가에 그려지고 있다. 그리고 그 그림들을 다시 꺼내 되새기는 일은 행복하다. 산다는 건 그렇게 마음의 그림을 그리며 살아가는 일인지 모르겠다. 이별이 가르쳐준 사랑법. 가만히 생각해보면 모든 게 내 선택이었다. 사랑은 강요한다고 생기는 마음이 아니다. 그 기억이 좋았든 나빴든 누구 때문에 헤어졌든 내가 만든 결과이지 누구의 탓도 아니다. 상대를 원망하는 일, 자책하는 일 모두 정당화될 수 없다. 우리는 이별을 통해 그동안 몰랐던 나를, 누군가를 사랑하는 법을 조금씩 배워가는 것이다. 나만 들을 수 있는 노래. 음악을 듣는다는 건 그 위에 보이지 않는 시간을 녹음하는 것과 같다. 각각의 노래는 언제나 나만 들을 수 있는 언어들로 저장된다. 푸르던 바다가 생각나기도 하고 함께 걸었던 거리가 떠오르기도 하며 행복했던 날과 슬펐던 날의 기억들까지. 누가 들어도 가사와 멜로디는 같지만 각자의 수많은 사연이 숨어 있어 잊고 지냈던 기억들까지 불러오기도 하니까 말이다. 책, 단 하루도 너를 사랑하지 않는 날이 없다. 지은이, 김재식. 지금까지 쉐인이었습니다.